아유, <laughs> 안녕하세요.
갑자기 인사를. <laughs> 지금 뭐 보시게요?
아, 가방 내려놓을게요. <laughs> 저희가 유닛 안에서 노트북에서.
노트북을 쓴다고요?
네네.
왜요?
<laughs>
웃음이 많으시네.
아, 또 마침 오늘 화장을 안 해서.
아, 그럼 적당히 모자이크 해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지금 노트북으로는 뭐 해야 돼요?
지점 운영 가이드를 작성을 해야 돼요. CS 담당자들 있잖아요. 응대하려고 가이드를 드리는 거예요. 이거 저.
아, 지점에 대한 정보를.
네.
이거는 뭐 보는 거예요?
지금 인터넷 초기화 시켜가지고 비밀번호 설정하고 있어요. 고객분들이 저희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합니다.
그럼 다락 놀러 오면 공짜 와이파이 쓸 수 있는 건가요?
네.
지금은 뭘 하시는 거예요?
이거 다 열어봐야 돼요. 이상이 있는지 봐야 돼요. 우선은 깨끗한지 보고 뭐 나사가 뭔가 풀려 있거나 번호가 잘못 적혀 있거나 이런 거를 봐야 돼요. 이거는 괜찮겠죠?
어디요?
이게 더러운 거.
아니, 여기도 한번 좀 봐주세요. 죄송해요.
이거 안 눌려, 58번. 잠깐만요.
어? 뭐 하시는 거예요?
제가 눌러볼까요? 아까 왜 잘 안 눌렸지?